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은 이천십이 년 칠월 십팔일, 네, 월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 네, 월요일 아침 일찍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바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바로 하반기, 네, 하반기 시황과 업황에 따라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동력을 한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댓글을 포함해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소통의 장을 만들어 간다면 아, 저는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온다고 한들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꼭 댓글로 간단한 인사라도 좋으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따라 미래에 대한 주가를 맞출 수는 없지만, 아, 지난 금요일이었죠. 아, 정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약간 의아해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폭등장을 불러일으킨다고? 어, 예를 들어 외인들의 수급이, 어, 얘, 얘는 아닙니다. 실제로 이렇게 이행이 됐는데요. 무려 외인들이 오백만 주를 추가 매수함에 따라 증시는 사 점 이오 퍼센트 폭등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려 이천오백 원이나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처럼 정말 엉덩이가 무거워서 삼성전자라는 종목도 아, 정말 움직이지 않는 종목이지만 이러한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증시의 향방이 어, 뒤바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아, 지금 좀 불변의 법칙이랄까요? 아, 그동안 지치다 못해 바로 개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만큼 내재적인 가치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기에 장기 투자라는 것은 절대로 절대로 쉬운 주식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아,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지면 정말 한없이 폭락장으로 이어질까봐 아, 걱정과 우려, 그리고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받고, 받기 때문에 심적인 부담감으로 인해서 주식 투자에 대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 가다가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바로 장기 투자에 대한 개념과 아, 이념에 대해서 일깨워주고, 이에 따라서 우리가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들어선다면 아, 저는 훗날 아, 정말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주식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장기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 동력의 원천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하반기에 바로 이렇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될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됐는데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딱 그 글씨가 큼지막하게 딱 세 단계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 아, 그래서 이제 글로벌, 아, 사실 복합 위기의 삼성전자 실적조차, 아, 제동이 걸리자, 아, 실제로 관계업계에서도 하반기 이후에 위기를 기회로 삼는 경영 전략이 절실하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특히 자유진영에 대한 국가 간의 공급망 협력 강화와, 아, 그에 따른 초격차 반도체 기술 개발, 아, 그러니까 오 년 이상 멈춘 지금, 아, 어느 정도 좀 이야기가 들어가긴 했는데요. 엠앤에이, 아, 요 인수합병이 되겠죠. 요 인수합병이 바로 밑에 세 번째 줄에 있습니다. 인피니온, 엔엑스피, 암, 아, 이러한 이제 엠앤에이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 가운데, 아, 이러한 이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반등 지점이, 아, 지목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특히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짓기로 한 이 파운드리, 아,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은 현재 불확실성이 높아진 글로벌, 어, 경제 상황 속에서도 한미 공급망 공조의 핵심 연결고리가 될 것으로 기대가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기대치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이제 공장에 투입하는 무려 백칠십억 달러라는 삼성전자의 미국 투자 가운데 역대 최대의 규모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에 따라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네, 이천이십사 년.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무려 백칠십억 달러, 어, 그러니까 파이브지, 아, 그와 더불어 이동통신에 따른 고성능 컴퓨팅, 바로 에이치피씨가 되겠죠. 이와 더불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아, 이러한 이제 사용될 첨단 시스템 반도체를 생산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경기가 회복될 시점에, 아, 회사의 반전카드가 기대가 됨에 따라 결국에는 이천삼십 년, 네, 이공삼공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는 일 위 달성을 위한, 아, 첨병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정부는, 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미국의 답방을 갈 때쯤 착공식이 이뤄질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아, 삼성전자 개발 중인 반도체 초격차 기술도 업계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만큼 여기 세 번째 줄에 보시면요, 바로 삼 나노미터 반도체 기술에 따른 상용화는 정말 미래 전망치에 따른, 어, 기술력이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삼성전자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실 겁니다. 아, 스스로 공언한 대로, 어, Gate All Around, 네, 지에이에이가 되겠죠. 아, 요 이제 기술을 토대로, 어, 이게 바로 두 번째 줄로 보-, 보시면 이제 삼 나노 반도체 기술, 네, 이 기술에 따라 양산에 돌입을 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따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어, 삼성전자 평택 공장을 찾았고, 그에 따라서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적으로 기술을, 어, 소개시키기도 했습니다. 아마 요때 제가 방송을 올려드렸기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어, 기억하고 계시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이재용 부회장이 요때 이야기를 했던 부분은 첫 번째도 기술이고요. 바로 두 번째도 기술, 세 번째도 기술이었습니다. 테크놀로지죠. 아, 그에 따라서 실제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의 벨기에 종합 반도체 연구소죠. 아이맥을 직접 찾아가 차세대 그리고 차차세대 아, 반도체 기술을 둘러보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서 대형 엠앤에이 가능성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아, 삼성전자 행보를 주목할 필요가 있으며, 아, 현재 독일의 자동차, 아, 산업 전력용 시스템 반도체 기업 인피니온과, 아, 그에 따라 네덜란드 차량용 반도체인 바로 엔엑스피, 엠피, 엠피엑스가 아니라 엔엑스피예요. 아, 그와 더불어 지금 암이라는 회사가 주요 후보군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영국의 세계의 반도체 설계 팹리스, 아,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의 약점을 채워줄 수 있는 엠앤에이 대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에 따라서 우리는, 어, 미래 성장 가치가 상당히 높은, 어, 지금 회사에 주식 투자를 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오만 전자, 육만 전자, 아, 이렇게 좀 머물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어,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아, 지금 저평가받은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실제로 삼성전자 분기 실적 추이를 보시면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때 기점으로 봤을 때는 오십오조 삼천삼백억 원이었습니다. 아, 이랬던 증시 현황에 따라 바로 영업이익 또한 육조 사천오백억 원에 머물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증시의 향방은 이천이십 년 이후로부터는, 어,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우고 있습니다. 아, 점차 발전을 함에 따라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때 보시면 육십육 조, 아, 육십 조를 처음 넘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딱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를 보시면 칠십 조 원을 넘겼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증시의 향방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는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요번에 증시가 외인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정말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아, 매출은 칠십칠 조에 따라 영업이익은 십사 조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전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불렸지만 오히려 이번 이 분기 때는 더욱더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에 우리는 은행에다가 적금을 하기보다는 은행금리 평균으로 봤을 땐 영 점 칠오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아, 정말 삼성전자, 아, 어떻게 보면 배당금보다도, 어, 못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우리는 꾸준히, 어, 배당금을 지급을 받음에 따라, 아, 꾸준히 장기 투자를 이어간다면, 아, 저는 배당금도 받고 이에 따라서 또 삼 년마다, 아, 이제 정확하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진 않았지만 특별 배당금까지 지급을 받으며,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특별 보너스를 지급을 받음에 따라 미래 성장 가치가 높으면 그에 따라서 수익성까지 챙길 수 있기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아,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아, 동력의 발판이 되자, 우리의 어떻게 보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특히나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오히려 노후 준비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온다고 한들 우리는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 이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아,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